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진리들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을 챙겨라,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과거에 연연하지 말라 등의 조언은 예전부터 전해져 왔던 말들이지만 지금까지도 아주 중요한 삶의 지혜입니다. 이런 것들은 참 뻔하지만 실천하기 매우 어려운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변하지 않는 진리들을 대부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쁜 습관에서 벗어나 좋은 습관들을 하루하루 차근차근 쌓아나갈 수 있다면 그것은 우리 노후의 신체적 건강뿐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 삶의 만족도까지 크게 높여줄 수 있습니다. 사실 좋은 습관을 만드는 것은 처음이 어렵지, 하다 보면 그게 내 몸에 배이게 되어 크게 어렵지 않게 좋은 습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좋은 습관들이 쌓이게 되면 그것은 선순환으로 작용해 나의 모든 부분을 긍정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하여 노후의 삶의 질을 올려줄 수 있는 가장 큰 무기가 될 좋은 습관 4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하셔서 그것이 나의 다른 습관에도 좋은 영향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 첫발을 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이 들어 가져야 할 좋은 습관 첫 번째는 화를 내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저 화를 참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진심으로 내 안 깊숙이 화가 날 만한 상황임에도 화가 나지 않는 상태로 나 자신을 컨트롤하는 것입니다. 평소 화를 자주 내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보면 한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화를 잘 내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나 나에게 벌어지는 일들에 대한 기준이 굉장히 엄격했던 반면 화를 잘 내지 않는 사람들을 봤을 때 그 기준이 굉장히 관대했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 혹은 아내가 밤 10시가 넘어서 들어왔을 때 화를 잘 내는 사람의 기준은 적어도 저녁 8시까지 들어왔어야 되는 게 아니냐며 2시간이나 늦게 들어왔다고 화를 냅니다. 반면 화를 잘 내지 않는 사람은 그래도 자정이 넘지 않는 시간에 들어왔구나, 2시간이나 일찍 들어왔구나 하며 오히려 칭찬을 해줍니다. 이것은 모든 부분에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무언가가 고장났을 때 화를 잘 내는 사람은 모든 것이 잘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접근하는 반면 화를 통제할 줄 아는 사람은 내가 생각한 대로 잘 안 고쳐질 수도 있구나 생각하고 잘 안 되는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당연히 잘 풀리기만 기대하는 사람에게 잘 안 풀리는 상황이 발생하면 짜증을 낼 수밖에 없고 이미 잘 안 풀릴 수도 있겠구나 생각했던 사람들은 잘 안 풀리는 상황이 와도 조금은 더 여유 있게 그 상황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어릴 때 주변 친구들을 생각해 보면 이런 차이가 확연히 드러납니다. 같이 여행을 가더라도 어떤 친구는 가는 곳마다 불평불만을 하며 나를 피곤하게 하고 어떤 친구는 어려운 상황이 닥쳐도 웃으며 잘 대처합니다. 어릴 때는 잘 몰랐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이 두 친구의 마음가짐의 차이가 상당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 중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저는 당연히 화를 잘 통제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화를 내는 것도 사실 습관입니다. 안 좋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누가 버튼을 누른 것처럼 짜증을 내고 화를 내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습관이 내 안에 고착화되어 버리면 바꾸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화내지 말자라고 속으로 다짐하는 것은 나에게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도움이 되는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독서입니다. 독서를 하면 자기 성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이때는 글을 읽는 것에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독서를 하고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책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자신을 자주 성찰합니다. 그 과정에서 나의 행동을 돌아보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인지하며 그것을 좋게 바꾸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독서가 아니어도 요새 유튜브를 보면 전문가들이 나와서 좋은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해줍니다. 우리는 그 영상을 보는 것에만 그치지 않고 내 행동을 돌아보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이렇게 독서와 좋은 영상을 통해 나를 성찰하는 시간을 가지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화를 내는 습관은 물론 나의 안 좋은 습관들을 빠르게 고쳐나갈 수 있습니다. 둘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운동과 식습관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수면입니다. 수면을 잘 취하지 못한 사람은 당연히 더 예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예민함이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잠이 잘 안 온다고 해서 침대를 벗어나 다른 것을 하는 것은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잠이 오지 않더라도 누워서 눈을 감고 휴식을 취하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내일의 일상을 살아가는 데 많은 충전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잠이 안 온다고 다른 일을 하는 습관은 지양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건강관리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등산 혹은 산책을 하고 차 대신 지하철을 이용하고 계단으로 오르면서 근력을 튼튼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활동이 많은 사람은 한 번 숨을 쉴 때 더 많은 산소를 흡입하며 숨 쉬는 속도가 여유로워지고 폐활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운동은 또한 두뇌에도 엔도르핀 생성을 도와주고 스트레스를 대처하는 데도 많은 도움을 줄 뿐 아니라 앞서 얘기했던 숙면에도 도움을 줍니다. 너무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운동을 하루에 10분 이상 꼭 하는 습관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집착을 버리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법륜 스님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집착을 버려라. 집착이 괴로움을 만들어낸다. 삶의 습관을 바꾸는 것이 수행이다. 사고의 습관이 부정적이면 괴롭다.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다. 넘어졌으면 벌떡 일어나면 된다. 주저앉아 울지 말고 지금이 가장 좋다. 집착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사람이 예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 기대에 맞게 누군가가 행동하지 않거나 내가 바라는 것을 가지지 못한다면 짜증을 내게 되는 것이죠. 이뿐 아니라 과거에 대한 집착도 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나이 들수록 내려놓는 것을 연습하라고 조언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내려놓고 조금씩 비워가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고 내일 다시 새롭게 출발하는 것이 좋은 삶의 자세입니다. 이를 위해 명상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정리하면 독서, 수면, 운동, 명상 등을 통해 예민함을 통제하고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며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이 너무 엄격한 것은 아닌지 자신을 성찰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화를 내는 것은 상대에게도 나에게도 결코 좋은 행동이 아닙니다. 이 점을 명심하여 화를 참는 것이 아닌 화를 잘 통제할 수 있는 자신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나이 들어 가져야 할 좋은 습관 두 번째는 과음, 과식, 과로를 피하고 약에 의존하지 않는 습관입니다. 특히나 과음, 과식, 과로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최근 노화에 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노화의 중요한 원인 중의 하나인 활성산소의 역할에 관해 많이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활성산소란 일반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의 산소를 의미합니다. 이 활성산소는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키며 이로 인해 세포막이나 단백질 등의 분자 구조를 손상시켜 기능 이상을 유발합니다. 뿐만 아니라 혈관 내피세포를 공격하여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의 혈관 질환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활성산소를 제거 또는 차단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먼저 과식, 과음, 흡연을 삼가고 과로와 스트레스를 피하는 생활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어떤 한 노인분께서는 어느 날 무심코 본 거울의 모습이 코끼리의 형체를 한 늙은 할머니의 모습과 같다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키토와 간헐적 단식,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위해 홈트레이닝을 하며 죽을 힘을 다해 2달을 살았다고 합니다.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니고 되도록 외식도 피했고 이 모습을 가지고 유난을 떤다 하며 비아냥도 들었지만 그런 안 좋은 말들에 귀를 막았다고 합니다. 2달 만에 지금 체지방만 5kg을 빼고 몸은 너무나 가벼워졌다며 허리 통증, 다리 통증 등 모든 것이 좋아졌다고 말합니다. 이 노인의 나이는 77세입니다. 노년의 감량은 너무 힘들지만 자세를 반듯하게 하려고 스트레칭을 병행했더니 몸매도 살아났다며 기뻐하셨습니다. 나쁜 것은 다 식생활에서 퇴출시키니 몸이 회춘하는 듯 피부도 아주 맑아지고 탄력이 생겼으며 조금 더 감량해 병원에 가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 중이라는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이렇게 77세 할머니도 과식을 피하고 약에 의존하려 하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 습관을 바꾸며 원하는 삶에 한층 더 다가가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그래도 이분은 건강하시니 이런 것도 가능한 거 아니냐고 말씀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분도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셨던 분입니다. 나이가 들면 어딘가 한 군데 불편한 곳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를 핑계로 아무것도 하지 못할 것이라고 자신에게 벽을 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안 좋은 상황에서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당장 내가 과음이나 과식, 과로를 한다면 그것을 안 하려고 노력할 수도 있고 무릎 통증 없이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도 충분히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찾아서 실제로 직접 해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떤 40대 초반의 남성분은 운동의 필요성은 알고 있었지만 최근 2년 정도 아무 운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심각한 다리 통증으로 병원을 내원했더니 오래 앉아있는 직업으로 인해 나쁜 자세와 둔근의 약화, 허벅지와 골반이 심각하게 약해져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최근 1년간은 앉아있는 시간이 더 늘다 보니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 진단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직 젊더라도 관리를 안 하면 금방 안 좋아지는 것이 몸입니다. 우리의 몸은 평생 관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제일 방해가 되는 과식, 과음, 과로를 피하고 제일 소중한 내 몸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간혹 약에 너무 의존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약으로만 치료할 수 있는 병은 약을 당연히 먹어야겠지만 어디 한 군데 불편할 때마다 약만 찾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대신 운동을 하면 불안감, 우울감이 좋아지고 수면도 개선되며 노화 속도가 느려지고 우리 몸 전반적인 영역의 선순환을 만들어냅니다. 똑같은 스트레스를 받아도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은 그 스트레스를 상대적으로 적게 느낍니다. 몸의 회복도 빠르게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운동은 약이 되고 또 영양제가 됩니다. 우리는 약에 중독되지 않아야 합니다. 대신 근육을 키워야 합니다. 근육연금을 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노후에는 특히나 중요합니다. 근육은 움직여야 생기고 건강해집니다. 대신 나이 들수록 너무 혹사하면 오히려 근육이 빠질 수도 있으니 적당한 강도의 운동을 하시길 바랍니다. 정리하면 내가 만약 과음, 과식, 과로를 하고 있다면 의식적으로 그것을 피해야 합니다. 만약 이것들을 피하기 쉽지 않다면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를 통해 활성산소를 줄이고 약에 의존하지 말고 근력 운동을 반드시 병행해 연금이다 생각하고 내 몸을 잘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나이 들어 가져야 할 좋은 습관 세 번째는 질투하지 않는 습관입니다. 질투가 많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좋은 일이 있을 때 진심으로 축하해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위로해주는 것은 쉽지만 주변 사람들이 잘 됐을 때 그것을 축하해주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심지어 좋은 소식을 전하면 낯빛이 싹 어두워지며 굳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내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내가 그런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남을 질투하는 것은 정말이지 내 마음을 힘들게 만듭니다.
내가 아무리 가진 게 많아도 나보다 더 가진 게 많은 사람이 곁에 있으면 항상 그 사람과 비교하며 불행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맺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그 사이에서 우열을 판단하고 선입견을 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 대화할 때도 그리 유쾌하지 않은 반응을 주고받고 마음속으로도 열등감이나 오만이 계속해서 쌓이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비교하고 질투하는 마음을 가지기보다는 주변 사람을 그저 다양한 특성을 가진 사람들 중 한 명으로 넓게 생각한다면 건강한 반응이 되고 좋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질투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누군가 무언가를 배우려고 할 때 쓸데없다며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뒤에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누군가 어떤 능력으로 인정받았을 때 그 능력을 폄하합니다. 누군가 잘 되는 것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누군가의 불행 서사를 아주 좋아합니다. 마지막으로 질투 많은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인생이 불행한 것을 좋아하고 그 불행을 계속 확인하려고 합니다. 이 세 가지가 혹시 자기 자신에게 해당하는 것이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런 질투를 딸에게 하는 엄마도 있습니다. 다음은 엄마에게 질투를 당하는 어느 따님의 사연입니다. 연애, 결혼, 딸이 사위와 사이좋은 것, 시부모님과 관계 원만한 것도 질투하는 친정엄마가 정말 질립니다. 불시에 집에 찾아와서 살림살이 정돈되어 있으면 너무 깔끔한 것도 병이라고 말하고 뭔가 하나라도 어질러져 있으면 신이 나서 지적하는데 엄마지만 정이 떨어집니다. 어릴 때는 내 외모 성격 비하하고 무관심하더니 내가 엄마의 예상보다 잘 살고 있으니 질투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상한 생각하는 건가 싶었는데 아버지 얘기를 들어보니 더 확실해졌습니다. 엄마의 여동생이 못생겼는데 본인보다 시집을 잘 갔다고 말할 때도 있었고 지금도 이모 만나고 오면 아버지한테 히스테리 부린다고 합니다. 70이 넘은 지금까지도 본인이 고향 동네에 제일 가는 미녀였는데 남편 복 없다고 이혼하고 싶은데 참고 살고 있다고 말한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엄마 본인은 잘 씻지도 않고 옷도 대충 걸치고 평생을 음식 배울 생각도 없이 이것저것 넣어 잡탕 만들어서 먹으라고 강요했습니다. 집안에는 잡동사니 온갖 쓰레기 늘어놓고 살면서 아버지랑 사이 안 좋은 거 시시콜콜 다 주변인에게 얘기하고 다닙니다. 남들한테는 본인이 엄청 똑똑한 듯이 충고하고 세상 통달한 듯 말하고 다닙니다.
엄마가 딸을 질투의 대상으로 여긴다는 게 너무 속상합니다. 댓글을 보니 이렇게 딸을 질투하는 어머님들이 종종 계신 것에 놀랐습니다. 물론 건강한 질투도 존재합니다. 그것이 나에게 도움이 되면 그것은 건강한 질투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질투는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질투하는 습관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한 객관화가 필요합니다. 먼저 스스로 질투가 많은 편이라고 생각하는지 정확하게 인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를 객관적으로 파악해야 합니다. 사실 자존감이 높고 자기 객관화가 잘 돼서 이룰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파악하면 질투가 날 이유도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성형해도 연예인보다 이쁘기는 힘들고 내가 아무리 스펙을 쌓아도 의사 친구보다 돈 잘 벌기 어렵다는 것을 알면 나보다 안 이쁘고 공부도 못한 애가 성형하고 시집 잘 가서 돈을 펑펑 써도 질투가 안 나는 것입니다. 난 내 그릇이 있고 다른 사람은 노력이든 운이든 어떤 계기로 나보다 잘나게 된 것일 뿐입니다. 그걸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나도 내 나름의 노력을 하면 분명 현재보다는 나아질 것이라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 너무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보다 적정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변 사람들에 대해 너무 많은 것을 알려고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비교하게 될 확률만 높아지기 때문에 안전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면 안 좋은 질투는 나를 갉아먹습니다. 내가 평소에 질투로 인해 불행을 느끼는 사람인지 인지하고 그런 비교보다는 내 삶을 살아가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 들어 가져야 할 좋은 습관 마지막 네 번째는 도전적인 삶을 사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늦은 나이에 발레를 시작했고 늦은 나이에 대학에 입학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나이가 들었어도 무언가에 도전하는 분들은 항상 또래보다 젊게 보이고 건강해 보입니다. 이런 활동적인 삶을 사는 것도 습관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호기심을 가지고 무언가를 계속 시도해보는 습관은 내 남은 여생을 재미있게 살아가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나이 들어 가져야 할 좋은 습관 4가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첫째는 화를 내지 않는 습관. 둘째는 과음, 과식을 피하고 약에 의존하지 않는 습관입니다. 셋째는 질투하지 않는 습관. 마지막 넷째는 무언가에 호기심을 가지는 습관입니다. 이런 습관을 가질 수 있는데 도움을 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록입니다. 나 자신의 행동과 생각에 대해 자주 기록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언가를 잊지 않는데 도움을 줄 뿐 아니라 나를 돌아보며 앞으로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기록을 잘하는 법에 대해서는 명지대 김익환 교수님의 유튜브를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습관은 곧 나입니다. 좋은 습관들을 통해 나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